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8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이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과 주변 국가들과의 싸움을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블레셋과의 싸움입니다. 블레셋은 무척 강한 나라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으로 인하여 무척 괴로움을 당하였습니다. 그렇게 괴롭혀왔던 블레셋을 굴복시키고 성읍을 빼앗아 정복하였습니다. 다윗 왕은 모압을 점령하였습니다. 모압의 포로들을 땅에 엎드리게 하고 모압 사람들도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게 하였습니다. 소바왕이 유브라데스강 유역에 출전하였습니다. 그들을 무찌르고 기마병과 보병을 포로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병거를 끄는 말만 남기고 나머지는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습니다. 다메섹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을 도우려고 왔습니다. 다윗의 군대는 아람 사람을 죽이고 주둔군을 보내어 점령하였습니다. 아람 사람도 다윗의 종이 되고 조공을 바쳤습니다. 다윗의 가는 길은 승리의 길이었습니다. 다윗이 가는 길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었습니다. 다윗은 거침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일지라도 부강한 나라일지라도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윗 왕은 동쪽으로 모압, 서쪽으로 블레셋, 남쪽은 에돔, 북쪽은 소바 등을 쳐서 종이 되게 하고 조공을 바치게 하였습니다. 참으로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저는 4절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병거 100승의 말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보통 전리품과 병거는 또다시 전쟁에 사용하기 위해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말을 못쓰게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는 전쟁은 장비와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에 달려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무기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는 다윗의 믿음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위에 어떠한 어려운 문제도 영적인 싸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처럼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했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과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불안해하지 않게 하시고 초조해하지 않게 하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